자, 오늘은 제가 전주 아중지구에 위치한 이렇게 종가 삼 대 하루집이라 해가지고 프리미엄 숯불고기 전문점입니다. 프리미엄 숯불고기 전문점 종가 삼 대 하루집 아중점에 나와 있습니다. 이쪽을 이렇게 돌려서 보시게 되면 앞쪽으로 오케스트라라고 이십사 시간 찜질방이 이렇게 대형 매장이 있죠. 그리고 앵글을 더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어, 지금은 이제 폐역이 되는데 아중역이 저쪽으로 있습니다. 저 산등성 이쪽으로 아중역이 있습니다. 아중역 폐역이라고 하죠. 지금은 이제 운행을 안 하고 있는 여기가 아중 이지구라고 하는 데입니다. 아중 이지구 소한판 스페셜, 돼지한판 스페셜 해가지고 종가 삼 대 하루집이라고 해서 우리 청년 씨이오께서 어, 당차게 하는데 전주가 지금 사 단계 그 코로나 거리 제한으로 지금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저녁에 또 아홉 시까지 오고 어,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뭐 두 명 이 인 이상을 또 못 모이게 한다고 하니까 정말로 이런 회식 한번 하려고 해도 서로 간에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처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종가 하루집이 있고 그 옆에 제가 자주 들리는 럭셔리 가맥이 있네요. 럭셔리 가맥, 찡따오로는 전주에서 최고로 많이 판다는 럭셔리 가맥이 이렇게 보입니다. 요렇게 종가 삼 대 하루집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테이블마다 어, 테이블착화식 어, 이렇게 이제 테이블착화식 로스타가 이제 부탄식이 있고 엘피지가 있고 엘엔지가 있는데 여기는 엘엔지형을 착화 시설을 해가지고 테이블에서 즉석식으로 어, 숯불 로스타, 테이블 즉석식 어, 숯불 로스타를 설치를 해가지고 프리미엄급 소고기를 숯불구이로 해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이렇게 테이블마다 이렇게 테이블착화식, 테이블착화식 로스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미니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미니렌지하고 이렇게 숯불구이 로스타하고 두 대가 이렇게 설치가 세팅이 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부로는 상향식 유에프오 후드라고죠. 상향식 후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 이 인씩 이렇게 앉아가지고 지금 손님 맞이를 하고 있네요. 자, 요렇게 세팅을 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어, 가운데는 숯불 로스타 삼백오십 각 실시리 석쇠죠. 삼백오십 각 실시리 석쇠가 세팅이 되어 있고 이렇게 테이블착화식 로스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미니렌지가 있어서 이렇게 어, 파채 불고기를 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한쪽에는 어, 숯불 로스타, 테이블착화식 숯불 로스타가 되어 있고 또 한쪽에는 미니렌지, 미니렌지라고 하죠. 미니렌지 가스렌지가 있어서 이렇게 파채 불고기 이렇게 서울식 자작한 정말 오리지널 등심 불고기라고 하죠. 등심 불고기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보시게 되면 이게 소고기 한 판이라고 해서 프리미엄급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프리미엄급 소고기 한 판이 이렇게 돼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테이블마다 되어 있고 상부로는 어, 유에프오 상향식 푸드닥트 시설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푸드닥트 시설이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명이나물도 보이고 이렇게, 어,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삼백오십 각 실시리 석쇠를 장착을 해가지고 테이블에서 즉석식으로 이렇게 숯불을 착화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콘에서는 이러한 것이 세 가지 모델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부탄식, 휴대용 부탄식이 있고 엘엔지가 있고 엘피지형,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테이블에서 바로 즉석식으로 이렇게 숯불 착화를 해서 이런 소고기 등심구이랄지 삼겹살이랄지 각종, 그 다음에 옆에다 또 미니렌지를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은 어, 일 타 이 피라고 하죠. 한 번에 두 가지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리를 옮겨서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이렇게 테이블 착화식, 테이블 착화식, 어, 숯불 로스터가 돼 있고, 우측에는 이렇게 미니렌지, 미니렌지 가스렌지가 돼 있죠. 그래서 미니렌지하고 이렇게 테이블 착화식 숯불 로스터가 한 테이블에 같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찌개를 끓이고 한쪽에서는 숯불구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전주 아중지구에 위치한 종가 삼 대 화로집 전주 아중점입니다. 자, 요렇게 테이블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자 맛있게 등심불고기, 파채불고기가 짜글짜글하니 이렇게 끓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죠. 등심불고기, 파채불고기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이렇게 테이블 착화식 숯불 로스터, 테이블 착화식 로스터가 돼 있고, 이렇게 해서 삼백오십 각 실시리 석쇠를 이용을 해서 숯불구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손님들이 있는 관계로, 어, 좀 나레이션을 줄이고 이렇게 보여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전주 아중지구에 위치한 종가 삼 대 화로집 등심불고기하고 어, 프리미엄급 숯불 소고기 전문점으로 요즘에 아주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종가 삼 대 화로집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제반사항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줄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정말 코로나가 하루빨리 이게 좀 진정이 돼야 되지, 정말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로 뭐 우는 애기 뺨 때리는 꼴이고 뺨 때리는 꼴이고 정말 똥 싸고 있는 사람 주저앉히는 꼴이라고 정말로 너도 나도 울고 싶은 심정이라고 다들 정말로 너무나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이렇게 나왔지만은 뭐 또 사람도 못 모이게 하지, 저녁 시간도 또 아홉 시까지밖에 못 오게 하지, 정말 코로나가 여러 사람을 잡때리려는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든 우리가 난세지절을 겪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이게 뭐 우리만 나한테만 어, 편파적으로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그러고 세계가 전체적으로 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루빨리 이것이 진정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전주시 덕진구 아중지구에 위치한 종가 삼 대 화로집에서 자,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